예, 안녕하세요. 미용강사 김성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하고 이야기하고 싶은 이야기가 남자 머리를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어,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남자 머리 정확하게 자르고 싶나요? <laughs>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미용, 강, 미용 강사를 하다 보니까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미용 경력이 십 년, 미용 경력 오 년, 그런 분들조차도 지금 남자 머리를 다시 배우겠다고 찾아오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교육을 하다 보니까 아, 세 가지는 우리가 꼭 필요하겠구나라고 저는 늘 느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정확한 가발의 교육이 필요합니다. 자, 십 년, 경력이 십 년인데 왜 머리를 다시 배우러 올까? 그분들이 머리를 못 잘라서가 아니라, 그분들이 머리를 못해서가 아니라 다른 분들과 비교했을 때 완성도, 디테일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분들은 다시 머리를 배우러 오는 겁니다. 그러한 부분을 우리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려고 그러면 우리가 어깨 넘어 배우는 것도 아니고 정확치, 정확하지 않은 교육을 받는 것도 아니고 기본 베이직 커트가 정확하게 되셔야지만 그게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발로 충분히 내가 연습을 했다 그러면 그걸 바탕으로 사람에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한 번, 두 번 잘라서는 결코 될 수가 없겠죠. 그 말은 많은 대상을 내가 가발, 가발한테 적용했던 방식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머리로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손이 기억할 수 있게끔, 감각이 기억할 수 있게끔 많은 대상을 잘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마지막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발로 공부를 하셨고, 두 번째, 그 공부한 바탕으로 사람에게 적용을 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사람한테 적용을 하지만 옆에 누군가가 내 머리를 코칭을 해주고 지적을 해주고 조력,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조력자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자르고 있는 머리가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어디가 부족한지, 어디가 조금 더 보완이 될지, 아니면 어디는 좋은지, 이러한 부분을 내 시선이 아닌 나보다 뛰어난 누군가가 내 옆에서 매번 매 시간 늘 코칭이 들어가야지만 완성이 좀 더 빠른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우리가 사이클 돌듯이 완성이 되어야지만 남자 머리를 완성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드린 말씀 세 가지가 꼭 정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용을 하시면서 막힘이 있는 분들이라 그러면 꼭 한번 해보실 필요는 있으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세 가지 꼭 기억들 하시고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